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기간 동안 계속 새벽 예배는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이죠. 명절 당일날 그날 하루만 그 자유롭게 기도하시고요. 다른 날들은 특별히 변함없이 다섯 시 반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실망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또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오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삼 장에서는 변호라는 말이 맞을 것 같은데요. 빌립보서 일 장부터 이 장까지는 빌립보 교회의 일에 대해서 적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 삼 장에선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살았는지, 얼마나 뛰어난 사람이었는지, 얼마나 무시당하지 않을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사실은 사도 바울에게 사람들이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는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뭐냐면 이제 끝났다. 사도 바울도 이제 끝났다. 한 이십오, 육 년 열심히 살았는데, 그리고 그 선교여행을 다 끝냈는데 이제 로마로 갔으니 저 인생도 이제 끝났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자기 일들 그리고 앞으로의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경기도 양구에 가면 순두부집이 하나가 있대요. 저는 안 가봤는데 연 매출이 삼억이랍니다. 예, 굉장히 잘 팔리는 동네죠. 집주인이 팔십 대신 할머니세요. 근데 이 할머니가 어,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순두부를 끓이시고요. 그래서 그 두부가 다 팔리면 하루 장사가 끝나는데, 그래서 매일 버는 돈이 한 백육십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벌고, 그래서 일 년 동안 한 삼억 정도를 번대요. 근데 이 할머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요. 나이 육십에까지 행상을 했대요. 할 줄 아는 재주도 없고, 근데 나이 육십에 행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남편이 병이 걸려서 혼자 일을 해야겠고, 근데 길거리 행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뭐죠? 길거리에서 불법 상거래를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유치장에 일주일을 갔다 왔대네요. 근데 그 사이에 남편이 건강이 많이 쇠해진 거예요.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유치장에 갔다 왔더니 이미 이제 고인이 돼버린 거죠.
남편이 남아준 거란 건 오로지 빚밖에 없고 먹고는 살아야겠고, 근데 행상을 하는데 행상하면서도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두부 만드는 일이 전부. 그래서 그냥 결국에는 집에서 이른 아침부터 두부 만들어서 두부 파는 일을 했답니다. 근데 생각보다 곧잘 잘 팔렸나 봐요. 사람들이 맛있다 맛있다 소문이 나니까 사가기 시작하는데 아무리 많이 팔아도 쌓여있는 것은 돈이 아니라 빚이니까 파는 족족 빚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생각했고 나이 육십부터 그렇게 행상을 해서 드디어 어느 정도 규모까지 빚을 다 갚고 가게를 번듯한 걸 하나를 얻었대요. 아, 이제는 좀 살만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소문이 도는 거예요. 그 가게자리가 도깨비터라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귀신이 사는 동네라. 아니, 사람들이 밥 먹으러 오면 맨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 자리 맨날 망해서 나가는 자리인데 저 아줌마가 몰라서 여기 들어왔다고. 아니, 그러니 사람이 올까요? 안 올까요? 사람이 안 오는 거죠. 아니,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나서 오더니만 그 외지에서 오는 사람들에게도 그 소문이 퍼지니까 사람들이 안 오기 시작해요. 한 삼 개월이 지나도록 돈을 좀 못 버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에게 돈도 못 줬나 봐요. 한 달, 두 달까지는 그래도 자존심이 있어서 말을 못했는데 세 달째 됐을 때는 그 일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진짜 미안하다. 내가 삼 개월이 되도록 돈을 줄 수가 없다. 근데 이유가 있는데 사실은 장사가 너무 안 된다. 너도 알겠지만 방법이 없네 그랬대. 그랬더니 그 직원이 그러더래요. 아유, 걱정 말라고. 내가 뭐 돈 벌려고 여기 왔냐고. 어머니한테 두부 만드는 거 배우러 왔지 그러더래요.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재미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손님도 끊기고 콩 살 돈도 없는데 매일 새벽마다 집 앞에 콩이 한 자루씩 놓이기 시작하더래요. 아이고, 진짜 도깨비가 사나. 이러고 다음 날 와보면 다음 날 또 그 말, 그 하루 이렇게 장사할 만큼 콩이 또 한 자루 와 있고. 아, 이게 신기하다. 근데 뭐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당장 급하니까 이제 그 콩을 팔아서 이제 장사를 시작했죠. 사람들의 입소문은 나지만 그래서 일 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콩자루가 놓여 있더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재기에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위기를 잘 넘겼는데 아무래도 궁금하더래요. 이제 정신 차리고 나서 보니까 도대체 누가 이렇게 갖다 주는지 이것 좀 알아야겠더래요. 그래서 밤새 문 앞에 서서 기다렸답니다. 도대체 누가 저걸 갖다 놓나. 그리고 봤더니 그 삼 개월 동안 돈이 빌렸던 그 직원, 그 직원이 그 안타까운 이야기를 듣고 자기 돈을 털어서 매일 새벽마다 그 주인 아주머니 집 앞에다가 콩자를 놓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 년간의 기간 동안 그 도깨비터가 이제는 장사가 되는 터로. 그래서 사람들이 그랬대요. 저 도깨비터에 호랑이 할머니 한 마리가 들어오더니만 터를 바꿔놨다고. 사도 바울이 마찬가지 입장이었거든요. 안 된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끝났다고. 네 인생 이제 끝났고 이제 가택연금 들어갔으니 뭘 할 수 있겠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때 사도 바울에게 아주 멋진 동역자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 첫 번째 동역자는 빌립보 교인들. 감옥에 갇혀 있으면 사실은 그렇잖아요. 가족도 무서워서 못 찾아가는 곳이 감옥인데 감옥에 갇혔다는데 그 중에 사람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보내서 뭘 좀 도와줄 건 없는지를 보내질 않나. 근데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아파서 다시 돌아오니 그 사람에 대한 또 다른 사람을 보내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설교를 좀 했는데요. 이렇게 쓰여 있어요. 디모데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거기다가 줄을 좀 쳐주세요. 제가 지난 어저께 설교인데요. 이십 절에 있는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 사도 바울이 주저앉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그 어느 순간에도 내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해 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제 그래서 그 얘기를 했는데 공감이라는 것은 현실을 파악해 주는 것이 공감이 아니라 공감이라는 것은 마음을 함께 해주는 것을 공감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통상 공감한다고 얘기하면서 현실 파악만 해줄 때가 있습니다. 너 그거 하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돼. 너 이렇게 살아야 돼. 그걸 공감이라고 착각을 해요. 그건 공감이 아니고요. 현실을 파악해 주는 거고, 진짜 공감은 그러면 안 된다고 여겨지면 그렇게 하는 사람을 데리고 나올 수 있는 것이 공감이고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여겨지면 아까 말한 대로 어렵지만 함께 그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을 때 그것을 공감이라고 말합니다. 그 두부 파는 할머니에게 그 콩자루 한 개가 그의 인생을 바꿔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해 줄 한 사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이요, 단 한 명이라도 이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죽질 않는데요. 지난번에 뉴스 보고 그래서 참 비참했는데, 어느 한 여인이 지하 단칸방에 살다가 자살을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누구랑도 연락이라도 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했는데 육 개월 동안 한 명하고도 통화를 안 했더래요. 근데 더 쓸쓸한 건 뭐냐면 스팸 문자라고 오잖아요. 무슨 뭐 빚 뭐 해줍니다. 뭐 보증해줍니다. 뭐 대출해줍니다. 근데 거기다가 댓글을 달았더래요. 그 문자를 온 거에 뭐 고맙습니다라고 달았던가, 뭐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인가, 아무도 응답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누군가 외롭다 여겨질 때 그 사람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해 주는 사람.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는 거죠. 십삼 절 볼까요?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나는 지금 옥에 잡힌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거라고. 아직은 끝이 아니라고. 아직은 절망할 때가 아니라고. 아직은 주저앉을 때가 아니라고. 왜? 감옥이 나를 잡은 것이 아니라 예수가 나를 잡고 있으니 난 한 걸음 더 나갈 거라고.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그 상을 위해서 오늘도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치지 않도록 그 한 사람을 또 붙여주실 겁니다. 혹여 그 한 사람이 오늘 기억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그토록 만일 힘든 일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 한 사람을 내게 붙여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직은 멈출 때가 아닙니다. 아직은 주저앉을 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절망의 상황이 나를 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곁에 나를 돕는 사람을 보내심도 내가 믿습니다. 오늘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오늘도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의 그늘 가운데 복음의 빛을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